약자와는 말을 섞을 가치도 없지.
각오하십시오.
やろうってんなら相手になるわよ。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지퍼!
편리하고.
지퍼!
なぜだ、どうして勝てない。
거짓을 베겠다.
이 손에 희망과 저항의 마음을. さあ、ひれ伏しなさい。 싸우지 않으면 미래를 개척할 수 없습니다. 소닉포, 파이어!
가져가겠다. 전부 다.
승부를 내겠습니다.
티끌 하나 남기지 않고 빼앗겠다.
차가운 비가 내립니다.
새로운 지식을.
빼앗는 것이야말로
각오는 되셨습니까?
모든 것은 이날을 위해.
황혼은 어둠을 밝힐 용기의 빛!
끝내겠다.
싸움은 적의 뒤를 찌르는 거야.
절망을 가리고 앞으로!
본능이 시키는 대로.
알고 있었다.
그런 방법이.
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
진실만으로 충분해.
クリムバース
뒤에 뒤를 찔려.
어이, 넌 여기까지다.
ト。リサ、내 힘을 써! 아름답게.
내가 바로 천의 꽃. 止まらずに行くわよ。 꺾을 수 있는 꽃이라 생각지 마라. 포기하지 않는 한 아직 싸울 수 있는데.
하, 꽤 하는데.
질 때도 아름답게.
베인, 등 뒤를 부탁한다.
아, 음악을 이겨낼라.
각오하십시오.
그럼 시작해볼까?
지퍼!
편리하고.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기동합니다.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메모리 초과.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커다란 혹 만들어준다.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편리하고.
백룡 기사단의 명예를 걸고
승부를 내겠습니다.
여긴 내가 결판내겠어.
메모리 초과.
아, 아프다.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나는 군시 화염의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대단하다고.
커다란 혹 만들어준다. 아, 아프다.
메모리 초과.
제길 여기까진가?
가져가겠다. 전부 다.
메모리 초과.
빼앗겠다.
이런, 너무 가까웠나?
살고 싶어, 살고 싶어, 미치겠어.
아직도 밤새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칼국수로 만들어주지.
빼앗는 것이야말로
거짓을 베겠다.
꺼져.
이것도 메이드의 소양 중 하나죠.
그럼 이만.
희망의 함성으로 절망을 극복하라.
각오는 되셨습니까?
역경을 넘어 승리에 이른다.
대장, 맡겨주십시오.
모두 즐길 준비는 됐죠?
나를 넘어 전진하라.
마음껏 실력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네.
대장, 맡겨주십시오.
아, 피곤해 죽겠네.
꺼져라.
검술도 집사의 소양 중 하나입니다.
미스텔시아의 애상국!
베아, 뒤를 부탁해. 황혼은 어둠을 밝힐 용기의 빛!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절망을 가리고
앞으로!
나의 검은 어둠을 벤다.
죄송합니다.
대장, 맡겨주십시오.
메모리 초과.
대장, 맡겨주십시오.
리샤, 내 힘을 써!
메모리 초과.
모두 즐길 준비는 됐죠? 미스텔시아의 애상국!
どうして勝てない。
죄송합니다.
대장, 맡겨주십시오.
리샤, 내 힘을 써!
메모리 초과.
방피가 졌어. 너 강하구나.
각오하십시오.
과거를 짊어지고 미래를 움켜쥐겠다.
꺼져라.
이것도 메이드의 소양 중 하나죠.
짚어! 거짓을 베겠다.
풍요로움은 세계의 적. 그럼 이만.
보다 아름답게.
자, 그럼 화끈하게 가보실까?
간다.
긴급 모드.
질 때도 아름답게.
승부를 내겠습니다.
모든 것은 이날을 위해.
나의 검은 어둠을 벤다. 사격 중지!
끝내겠다.
세계는 나아간다. 당신에게 승리를 드리겠습니다.
이 두터운 방패가 보이느냐? 가져가겠다. 전부 다.
대장, 죄송.
각오는 되셨습니까?
티끌 하나 남기지 않고 빼앗겠다.
제 불찰입니다.
빼앗겠다.
왜 하는군.
사설이 길군.
번쩍여라!
덤으로 얘기하지. 자, 전력을 다해보아라.
알고 있었다.
염제의 위광 앞에 엎드려라.
싸움은 적의 뒤를 찌르는 거야.
약자와는 말을 섞을 가치도 없지.
이걸로 끝이다.
시시한 쓰레기는 아닌 듯하다.
빼앗는 것이야말로.
가자, 퍼시벌. 진 건가?
각오하십시오.
이 바람은 숲의 의지. 당신을 향한 사랑이 여기에.
짚어!
이 숲을 지키겠어. 여왕으로서.
풍요로움은 세계의 적.
더 바치고 싶어요. 독에 젖어 허우적대봐.
승부를 내겠습니다.
굶주릴 때까지 빼앗겠다.
성검 세라프 페더. 성검 세라프 페더.
멀었구나.
나는 군신, 뇌격의 화신. 여기까지인가?
세계는 나아간다.
백룡 기사단의 명예를 걸고!
각오는 되셨습니까?
여기 내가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아픈 건 싫어.
가져가겠다. 전부 다. 빼앗겠다.
끝내겠습니다.
티끌 하나 남기지 않고 빼앗겠다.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눈 깜짝할 새니 뿅 가게 해줄게.
바람의 힘을.
짜자자자.
빼앗는 것이야말로.
나는 군신, 폭풍의 화신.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거짓을 내겠다. 바람이 지쳐! 가볼까? 대지 끝으로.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같이 놀자. お任せください。
이럴 수가!
풍요로운 세계는 오늘까지다.
승부를 내겠습니다.
굶주릴 때까지 빼앗겠다.
바람이 부는 대로.
훌륭합니다. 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
종말의 시작을 축하해볼까.
져버렸네요.